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삼 현대오일뱅크 K리그 클래식 오늘 십칠 라운드 경기 FC서울과 성남일화의 경기를 최경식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수비수에는 김주영, 차두리, 김진규, 김치우, 그리고 어, 미드필더 아디 고요한, 몰리나, 이상협, 어, 공격수에는 윤일록과 박희성이 출전을 합니다. 또 이어서 성남일화의 선발 라인업 전상욱 골키퍼, 현영민, 윤영선, 임채민, 강진욱, 김철호, 김평래, 제파로프, 이승열, 황의조, 김동섭 선수가 선발 출전했습니다. 전반전 출발하겠습니다. 에프씨서울의 선축으로 경기 풀어보도록 하죠.
자, 아디가 중앙 미드필더로 올라오고 지금 볼을 킥을 하고 있는 김치우 선수가 왼쪽 아, 풀백으로 포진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지난 두 경기에서는 모두 원정길을 떠나갔었던 에프씨서울이었습니다.
자, 빠르죠?
자, 안쪽 찔러줍니다.
가운데!
골키퍼 나와서 잡아냅니다.
아! 아, 지금은 너무 김용대 쪽으로 갔네요.
예,
아, 자, 서울의 좋은 찬스입니다.
에프씨서울의 좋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자, 일 대일 대인 방어죠.
예, 올라옵니다.
철저하게 거리를 주...
어, 그대로 문쪽으로 향했습니다만 쓸고 지나갑니다.
아, 네. 아, 지금은 바로 골로 연결되는 줄 알았어요.
네, 상당히 많은 게임을 소화해야 하잖아요.
그렇죠.
예, 자, 빠져나왔어요.
아, 좋습니다. 찬스예요. 꺾어야죠.
자, 박스 안쪽 들어갔습니다.
꺾어야죠.
태클로 일단 저지해냅니다.
아, 지금은 수비에게 걸렸네요. 아디에게 걸리는 그런 장면이 나왔어요.
예, 그렇습니다. 자, 가운데 중앙 쪽 자, 몰고 올라갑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풀어줍니다.
자, 성남의 수비가 많죠. 순간 일곱 명이 들어왔어요.
그렇습니다. 자, 짧게 건네주고 박스 안쪽.
네.
그러나 수비수 두 명이 자리를 잡고 골키퍼가 나와서 잡습니다.
어. 네, 파울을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예,
골로 들어가 있으니까 박희성을 많이 이용을 합니다, 지금.
예.
자, 올라, 네.
왼쪽 측면 멈칫하면서 뒤쪽으로 베가 크로스 감아줍니다.
박희성이 가운데 있고, 아, 직접 때리나요?
키퍼습니다.
네.
예, 전상욱 골키퍼가 잡았습니다. 자, 몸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오른쪽 측면.
자, 측면 올라가나요?
자, 공간에 고요한이 받치고 있습니다. 고요한 다시 뒤로 몰리나 감아주는데요.
반대편.
헤딩.
아, 지금은 헤딩을 높게 헤딩을 했어야 돼요.
혼전 상황. 측면 쪽으로 빠져나오는 윤일록 뒤로 풀어줍니다. 감아줍니다.
자, 찬스!
헤딩 떴습니다.
네. 공격까지 넘어가서 최소한 슈팅까지, 크로스나 슈팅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자, 네, 스쳤어요.
네, 오른쪽 올라옵니다. 혼전 상황 그대로 흘러갔습니다. 그러나 자, 페널티킥이 선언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페널티킥을 선언하나요? 아, 경고를 받고, 아, 본인은 아니라고 지금 그 항의를 하는데, 네.
자, 윤영선 선수는 경고를 받았습니다. 네,
넘어올 때 상대를, 아, 밀었네요.
밀었네요. 네,
네. 자, 다시 보죠.
왼팔을 사용했습니다.
김치우의 왼발. 네, 밀려서 화면은 자세히 안 나옵니다만 밀려서 넘어지는 그런 장면이네요.
예,
네. 박희성 선수가 넘어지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네.
김진규 선수.
다음에 쓸어내리고 바라봅니다.
차는 방향을 아마 알고 있을 겁니다.
예.
전성욱 골키퍼.
슛! 골!
네. 방, 네, 방향은 알았습니다만은 볼이 워낙 빨랐어요.
일 대 영 FC서울. 네.
자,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그렇습니다. 김진규가 올 시즌 삼 호 골을 터뜨립니다.
김진규. 네. 자, 김진규 따라서 차죠.
네.
네. 잡기가 조금 쉽질 않았을 겁니다.
예.
두 경기.
그렇죠.
근데 오늘 세 경기 만에 이제 득점을 합니다.
자, 빠져들어갑니다. 가운데. 자, 윤일록 잡아놓고 슛! 막힙니다. 박희성 등짐에 버티고 몰리나의 슈팅은 반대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아, 감아찼는데 이것이 비껴납니다. 네.
네. 왼발 오른발 다 있습니다.
네.
제파노프 듯 말듯 제파노프!
자, 김용대 골키퍼가 네, 거의 중앙에 있죠? 자, 아, 네.
프리킥이 떠서 갑니다. 서울이 앞서고 있습니다. 가운데서 한 번에 오른쪽 측면 길게 봅니다. 따라갑니다. 그리고 차두리가 있습니다. 차두리가 뒤쪽으로 내줬고요. 몰리나가 왼발로 감습니다.
왼발 헤딩!
헤딩! 바운드 볼 전상욱이 쳐냈습니다.
네. 원바운드로 슈팅을 때렸는데 전상욱 골키퍼가 잘 막아냈네요.
네, 이게 이 승 일 무 이 패 점에 그쳤고요.
아, 지금도 또 자, 자, 위험합니다.
자, 태클. 정당한 태클입니다. 빠져들어갑니다. 박희성.
박희성 측면 내주고 네, 골입니다.
박희성. 자, 짧게 내줬어요. 슛! 골! 두 번째 골!
아, 오늘 그 <laughs> 역시 득점 올리면서 어, 그동안 두 경기 득점을 하지 못했던 서울이 전반에만 두 골을 몰아치고 있어요. 이건 모두 수비의 실책으로 지금 어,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몰리나.
성남의 수비 실책.
네. 자, 몰리나 선수가 시즌 오 호 골을 기록하면서 이 대 영으로 달아나는 FC 서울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몰리나가 올 시즌 공격 포인트 열네 개를 기록합니다.
네.
다섯 골 아홉 개의 도움을 기록하죠.
그렇습니다.
네.
자, 공격 포인트 열네 번째. 그리고 박희성 선수는 오늘 예, 페널티킥을 이끌어냄과 동시에 또다시 좋은 집중력으로 도움을 하나 더 기록합니다.
자, <laughs> 지금도 수비가 볼을 자꾸서 처리하는 과정에서 볼을 잘못 컨트롤했어요.
네.
그리고 완전히 지금 골키퍼와 일 대일이 되는 상황을 만들어주는 몰리나가 오른발로 반대 골문을 향하는 정석적인 플레이로 어, 득점을 하는 장면입니다.
네.
이 대 영으로 달아납니다.
예. 박희성의 올 시즌 첫 번째 도움과 몰리나의 시즌 오 호 골이 합작되면서
득점을 빨리 지었어야 됩니다.
자, 에프씨서울의 역습 기회 오른쪽 측면 길게 들어갑니다.
자, 빠르게 나오죠.
고요한 변영민이 막아냅니다.
자, 추가 시간이 일 분이 주어졌고 이 모든 추가 시간이 소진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아, 전반에 두 골을 몰아친 FC서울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십팔 라운드 성남은 또다시 홈에서 포항을 만납니다.
네.
예, 쉽지 않은 두 개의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후반전 성남 일화의 선축으로 출발했습니다. 변영민
어,
오른쪽 측면으로 두 선수 사이에 짧게 끊어줬어요.
네, 찬스예요.
자, 김인성 등졌는데 두 명의 수비수가 있습니다. 크로스 올라갑니다.
아, 네, 앞쪽에서.
끊어내는 헤딩.
네.
박희성의 견제, 그리고 김용대가 잡았습니다. 윤영선의 패스가 매끄럽지 못했습니다.
수비를 하고 있는 서, 자, 좋은 찬스입니다.
자, 바운드 빠져들어갔어요. 이승열 넘어졌습니다만 그대로 경기 진행.
아, 지금 아주 좋은 찬스였었는데, 아, 이게 막히네요.
네.
이 수비할 때와 에프씨서울이 수비할 때 차이점이 분명히 납니다.
네.
이 일 대일 대인 방어가 지금 조금 느슨하죠?
그렇죠. 아, 짧게 왔고 머리에 맞췄는데.
아, 헤딩. 니어 포스트로 오는 거를 살짝 돌렸는데,
예. 자, 에프씨서울의 공격 기회 가운데로 갑니다.
자, 가운데
윤일록입니다. 자, 윤일록 슛!
때려야죠.
골!
골입니다. 윤일록. 자, 돌파에 들어가면서 기습적으로 본인이 슈팅을 때렸는데 성남의 수비 라인에서 각도를 너무 열어줬어요.
네. 네.
지금은 완전 어, 각도가 열린 상태에서 자신있게 지금 가볍게 임팩트만 가하는 그런 슈팅이 나왔습니다.
네.
삼 대 영으로 달아납니다.
자, 윤일록 선수는 올 시즌 이 호 골을 기록하게 됩니다.
네, 그렇죠.
전상욱 골키퍼.
자, 전상욱 골키퍼 한 경기에 세 골을 실점을 하네요.
예.
자, 지금은 너무 느슨하게 어, 지금 상대를 막았네요. 어, 치고 들어올 때 윤일록이 자, 볼을 치고 들어올 때 워낙 그 빠르게 안쪽으로 파고들었거든요.
네.
지금 계속 수비가 뒤로 물러나고만 있었고 각도를 너무 열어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때리는 각도에서 보면 왼쪽이 텅 빈 그런 상태에서 마음 놓고 지금 슈팅을 때렸습니다.
예. 길이 열렸었군요.
네, 그렇죠.
윤일록 낮게 깔아차는 중거리 슈팅이 골망을 흔들면서 삼 대 영을 만들어내는 에프씨 서울입니다.
자, 지금도 볼이 깔아서 들어가니까 전상욱 골키퍼가 아, 이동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자, 아디 선수를 잡죠.
네, 올라옵니다. 헤딩!
아, 헤딩! 전상욱 골키퍼가 이 볼을 건드렸어야 되는데 아, 터치하지 못했어요.
네.
몰리나의 왼발. 자, 볼을 끝까지 주시했어야 되는데 고개를 너무 숙였어요. 뒤에 이제 김진규 선수가 뛰어들어오고.
네. 그걸 알아보는 것 자체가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네,
특히 이런 경기에선 말이죠.
그렇죠.
네.
왜냐면 지금 계속 상승 무드를 뭐 탈출을. 야, 좋은 찬스 헤딩!
자, 반대편 헤딩!
아, 이것이 넘어가네요.
넘어갑니다.
고얀 선수가 낙하 지점을 좀 잘 찾았어야 되는데.
자, 측면 짧게 주고 들어갑니다. 자, 공간 타고 들어갑니다.
자, 측면 다리 사이로 슛!
꺾어줬어요. 뒤에서 슛! 막아냅니다.
아, 이것이 막히네요.
김용대 골키퍼.
네, 그렇죠.
안 좋은 반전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오른쪽 측면으로 갔습니다. 에프씨서울의 공격 기회, 차두리 접고 자, 가운데로 찔러주는데요. 몸을 날렸습니다만 골키퍼 정면입니다.
네. 볼이 깊었죠?
네,
네. 자, 잘 열었어요.
오른쪽 방향 전환 좋습니다.
차두리 쪽.
차두리 띄워줍니다.
자, 니어 포스트!
헤딩!
네.
가까운 쪽을 노려봤습니다만 헤딩 슈팅이 떴습니다.
해, 네, 헤딩 슛이 떠서 넘어가는 볼이 됐네요.
고광민. 네,
차두리의 날카로운, 낮고 빠르죠? 자, 이 장면입니다. 낮고 빠르고 near, near post 쪽으로 들어가는 선수에게 가볍게 고광민에게. 네.
그 말 중에 하나가 분위기 반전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오늘 경기에서 에프씨서울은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동안에 원정 이 연패로 시달리던 에프씨서울이 오늘 삼 대 영으로 성남의 승리를 거두면서 승점 삼 점을 챙기면서 이십삼 점의 승점을 갖게 됩니다.
그렇습니다.